지금 포켓걸스 연지은 양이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끝나고 우리 집으로 올 거예요.
밤새 연락 한 통 없었어. 그래서 내가 먼저 전화를 걸었어. 왜 대체 왜 이래 왜 그래?
제 노래 하나, 지은이 하나 해가지고 누가 더 잘하는지 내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더 잘하는지 여러분들이 결정해주세요. 민영이는 1번, 지은이는 2번입니다.
2번.
그땐 정말 나는 몰랐었어.
빗속에 떠날 나였음을 넌 알고 있는 듯이
냉정하게 뒤돌아서며 미련조차 난 없었어.
비 내린 하늘은 왜 그리 날 슬프게 해.
하지만 오랜 뒤에 난 혼자 울고 있었어.
가고 싶어 널 보고 싶어 꼭 찾고 싶었어. 하지만 너의 모습은 아직도 그 자리에.
누가 더 잘하는지, 누가 더 잘하는지 여러분들이 결정해주세요. 화로야! 야, 이 새끼야. 내 편집자야.